싫은 마음이.
선생님 맨날 들었잖아.
<laughs> 자.
혜진이와 제
<laughs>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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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혜진이와
넌 헌장 나야 돼. 그잖아. 어? 이거 또 찍었는데, 아, 이제야, 진짜. 어. 이거 봐봐봐.
선생님 뭐라고요?
응? 자.
뭐라 했는데? 넌 어, 실컷 넌 혼자 이라고 했는데 넌 실컷이라고 한다고?
네 가지 유형이 있어요. 네 가지 유형이. 원리합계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어, 에이원, 에이원. 원금 에이원이야, 원금.
솔직히 이거 어렵다.
원금 에이원을, 에이원을 연초에,
원리합계 일이 뭐야? 연초 이.
여기 일 번, 이 번은, 일 번, 이 번은, 어, 단 한 번 입금이야.
일 번. 아니 일 번. 아니 일 번. 한 번에?
한 번, 한 번만 입금하는 거야.
어.
이렇게.
조한이 없어요.
자, 에이원 연초에, 어, 연이율, 연이율 R.
<laughs> 아, 아파.
퍼센트가 아니에요. R로. R로. 얘는 이제 소수라고 보는 거예요. 소수. 만약에 퍼센트는 백으로 나눠야 돼. 어, 만약에 뭐 R 퍼센트라면 백분의 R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어, 연이율 R로, 어, 입금했을 때, 입금 시 N년 후에 원리 합계. 오케이. 자, 이건 연초야, 연초. 알겠지? 그 다음에 원금 에이원을 연말에 어, 연이율, 연이율 R로 입금 시 N년 후에 원리 합계. 뭐였지? 얘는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이고 얘는 A의 일 플러스 R의 N 빼기 일 제곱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매년 입금.
네.
매년 입금. 매년 입금이야. 에이원씨, 에이원씨. 매, 매년 입금. 그 다음에 연이율이, 연이율 R이야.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어, 연초 입금. 에이원 입금. 알겠죠? 어, 어, N년 후에 원리 합계. 합계는, 어, 뭐였지? 일 플러스 R에 마이너스 일에. 첫 번째가 A에 일 플러스 R에, 다 까먹었지? 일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그런데 연말에 에이원 입금,
저 뭐야? 저 모르는데.
어, N년 후에 원리 합계.
분모는 똑같았던 것 같아.
똑같아. 완전히 똑같습니다.
분자가 달랐던 것 같아. 진짜 일도
자, 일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에 이때는 A만 틀려요. 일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응.
얘만 틀려요.
기억나려고 해.
알겠어요?
나 위에 거밖에 기억이 안 나.
어. 자, 이거, 이거 하고 요거, 이때는 여기하고 여기가 다른 거야. 이 네 가지, 어?
근데 위아래가 뭐가 다른 거예요? 위아래가 뭐가 다른 거예요?
얘요. 여기 써있잖아. 한 번만.
뭐, 한 번은 뭔 말이야?
한 번 입금하고 다시는 입금 안 하는 거야. 그리고 N년 동안 쭉 지나가는 거지.
알죠? 이게 올해 백만 원 넣고 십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근데 얘는 백만 원을 매년 넣는 거야. 올해 넣고 내년 넣고 내후년 넣고 계속. 그래서 몇 번 넣어? 총 열 번이나 넣어요. 그런데 연초에 넣느냐. 연초는 일월 일일 말하는 거야. 연말은 십이월 삼십일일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극단적이에요. 어, 얘도 연초 일월 일일, 연말은 십이월 삼십일일이야. 알겠지? 이렇게 되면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은행에 일월달에 한자로
그냥 이렇게. 알겠죠? 여러분 이 네 가지만 구분할 줄 알면 돼요. 네, 지금 여기는 뭔 뜻이냐면 원금을 딱 에이원을 한 번 넣었어. 한 번 넣고 어, 연이율이 일할 일 퍼센트면 얼마니? 이거는 뭐 십일 퍼센트라고도 하고 영 점 일일도 되죠.
영 점 일일.
그렇죠?
네.
어, 일 년마다 복리로 정기예금하면 원리 합계가 원금은 두 배가 넘는 것은 몇 년 후인가 그랬지.
네.
그죠? 어. 그러니까 에이원을 넣고요. 일 플러스 일, 영 점 일일 이렇게 해서 n제곱하면 첫 번째 넣었던 녀석이 두 배가 된다 이렇게.
영 점 일일. 네.
그러면 이렇게 없어졌지.
네.
어, 일 점 일일.
그게 초에 낸다가 어디 나와요?
어?
이거 다른 거야.
아, 이건, 예, 이거는 그냥, 그냥 n년이 지나는 거야.
아, 같은 거.
얘는 좀 모양새가 조금 다르지.
응? 너무 쉬워요.
아, 여기서 뭐냐면, 어, 몇 년 후인가, 요, 요 말이 몇 년 후인가. 그러면은 이것은 연말에 되면 일 년을 안 쳐줘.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되면 일 년을 안 쳐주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몇 년 후인가. 나도 이 문제 때문에 진짜 너네 학교 교과서에 나왔던 문제잖아. 이것 때문에 이 너네 학교 교과서 문제 내가 여기다 비슷하게 친 거야. 근데 이게 뭐냐면 문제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나와 있어. 이게 몇 년 후냐 이것은 입금한 날로부터 몇 년이 지난 뒤냐 이 얘기야.
진짜요.
그래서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야 문제가 풀려요. 근데 시험 문제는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자, 어, 음.
시험 문제는 그냥 이해를 할 수가 없어서 못 틀릴 걸 우리가. <laughs>
아니야. 요 네 가지 유형이 거의 맞아 떨어져. 자, 이렇게 어, 어, 그런데, 그런데 여기 그렇죠.
몇 년 후가 초에 낸다는 날짜로부터 일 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부터 실제로 몇 년 지난 이게 여기는 뭔 뜻이냐면 연초에 이렇게 해서 n년 후면 진짜 n년이 흘러간 거예요. 올 십이월 일월 일일 날부터 넣어서 실제로 십 년이 흘렀어. 이렇게 십 년이. 그러면 횟수로 십 년과 올 초 일월 일일을 넣었으니까 진짜로 십 년이 많이 떨어지는데 얘는 횟수로는 십 년인데 사실은 매 첫 해는 우리 승혁이 나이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십이월 십삼일 날 태어나 거의 한 해가 거의 공짜죠, 나이가.
네.
그것처럼 얘는 사실은 하루하루 그게 실제로는 구 년밖에 안 지난 거예요. 근데 여기는 그냥 진짜로 몇 년 지나야 되느냐 이게 이자를 몇 번 받아야 되냐 이 얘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로 n이 된 거예요. 엄마 이해했죠? 근데 이거 n을 구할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로그를 취해주죠, 로그.
네.
그러면 n이 앞으로 튀어나가지.
네.
n 로그 일 점 일일은 얼마?
영 점 영사오삼.
영 점 영사오삼. 얘가 영 점 삼공일공.
영 점 삼공일.
이건 어쩔 수 없어. 나눠야 돼.
계산은 선생님이 해주시겠지. 뜻 아니잖아요.
그치?
아, 암산하는 척하면서 계산기?
아, 왜 그래?
어, 이게 뭐지? 아이폰 계산기?
네?
육 점 육사사.
육 점 육사사 뭐 이렇게 갔댔지. 그러니까 대략 몇 년부터?
칠 년.
칠 년 뒤부터.
칠.
아, 육 점 육사사도 칠 년이구나.
야, 어, 몇 년이니까 그냥 일 년, 야, 일 점 삼 년, 일 점 사오 년 이렇게 얘기 안 해. 그냥 뭐 탁탁 칠 년 이렇게. 칠 년 뒤부터는 두, 두 배, 두 배가 넘는데, 두 배가 넘는다니까.
어, 반올림이에요?
그치?
그럼
떨어지네요.
어.
반올림이에요?
어, 그래. 문제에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렇게 써. 근데 문제에 만약에 칠 나와 있다 그럼 칠부터 써. 알겠지?
네.
응, 자, 어, 빨리.
아, 어려워. 저 기억.
아, 이백.